안녕하세요. 유월 십일일 한놈만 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랜만이죠. 오늘 제, 저, 제시해드릴 종목은 큐라티스입니다. 큐라티스는 이전 영상, 바로 전 영상에서 인벤티지랩을 다루면서 같이 묶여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큐라티스만 독반, 독단적으로 볼 수가 없고요. 또 인벤티지랩하고 같이 봐야 되는데, 일단 큐라티스 차트가 오늘 이렇게 된 식이죠. 지금 천백십구 원이죠. 천백십구 원은 매력적인 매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팔백팔십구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백십구 원부터 요 아래로 매수 포인트를 잡아야 되느냐, 팔백팔십구 원부터 요 아래로 매수 포인트를 잡아야 되느냐. 당연히 팔백팔십구 원부터 아래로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게 가장 매력적입니다. 가장 매력적이고 실질적인 이 모습을 봤을 때, 이런 산꼭대기 모습을 봤을 때 다른 종목 같으면 충분히 내려올 종-, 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벤티지랩하고 연-, 연관을 해서 봐야지 이 큐라티스만 단독으로 볼 수 없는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벤티지랩의 흐름을 같이 봐야 되는데, 인벤티지랩의 흐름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삼만 육천오백 원, 삼만 육천오백 원 이 라인부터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 포인트를 가져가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인벤티지랩은 포인트를 잡기 쉽지 않다 그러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뭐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삼만 육천오백 원 찍고 이렇게 크게 반등이 나온 상태죠. 그럼 얘가 바로 여기 넘어가느냐, 그죠? 넘어가지 않고 다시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큐라티스의 움직임도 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일단 큐라티스 같은 경우도 인벤티지랩이 움직이는 이상 얘도 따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큐라티스의 모습 자세히 보시면 얘가 여기 바로 한 번에 넘어가기는 모습상 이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흐름이 올라가더라도 수익을 주고 다시 한번 눌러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인벤티지랩과 같이 공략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뭐 큐라티스도 이 구간부터는 강력하게 한번 포인트를 노려봐야 될 구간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나리오 그려보시는 게 유리할 걸로 보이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인벤티지랩 자체를 좋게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제 채널에 이런 식으로 인벤티지랩에 대해서 쭉 다뤘습니다. 밑 바닥부터. 그래서 이 라인들을 잘 보시면 얼만큼 큰 수익을 거뒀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내가 인벤티지를 보고 있으며 또 인벤티지랩 보는 관점들을 한번 새롭게 보실 수 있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인벤티지랩 관심이 있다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시고 영상을 보시는 게 유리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큐라티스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큐라티스를 말씀드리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벤티지랩과 따로 볼 수 없다. 근데 인벤티지랩이 움직이는 맥점과 움직이는 방향 또 그 시점이 비슷하기 때문에 천백십구 원부터는 공략을 하는 게 좋겠다. 팔백팔십구 원 아래로 기다리지 말고 천백십구 원부터 공략을 먼저 시-, 하는 게 유리한 포인트로 보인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큐라티스와 인벤티지랩의 역-, 상관관계를 좀 알아봐야 되는 거죠. 큐라티스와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인벤티지랩의 큐라티스 경영권 인수가 있었죠. 인수가 있었고요. 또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이게 전환점이 될 거다. 그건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꼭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아, 영상을 안 보시고 간략하게 보실 분들은 요 자료를 한번 유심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기술력과 생산 역량의 결합으로 인해서 어, 인벤티지랩의 향후 폭등할 수 있는 가치를 창조, 창, 창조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회사가 큐라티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큐라티스는 꼭 같이 봤으면 좋겠다. 저는 원래 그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벤티지랩과 큐라티스가 같은 계열이라고 본다면 일단 그 대장인 인벤티지랩만 보지 사실은 큐라티스는 보지 않습니다. 근데 인벤티지랩이 생각보다 좀 크다고 느껴지면 여기에 대해서 종속적인 이 큐라티스도 충분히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요 종목은 둘이 같이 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기지속형 주사제 재료 역량, 제조 역량의 통합인 거죠. 그래서 인벤티지랩과 큐라티스의 전략적 제휴로 장기지속형 주사제 제조 역량이 통합된 거죠. 그래서 임상 및 상업 생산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됨으로 인해서 당연히 기업 가치를 상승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드로플로이드 플랫폼 기술, 또 오송 바이오 플랜트 제조 시설은 큐라티스, 그래서 이 두 가지 결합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점이 여기 있는 거죠. 이 내용은 앞에 영상에서 계속 다뤘기 때문에, 자세하게 많이 다뤘기 때문에 영상들을 꼭 한 번씩 다 보시는 게 유리하실 겁니다. 또 글로벌 수준의 지엠피 제조시설 확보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또 지엠피 및 이유 지엠피 인증이라든가 글로벌 임상 및 상업 생산 품질 기준에 충족합니다. 제가 자꾸 이걸 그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하고 자꾸 넘어가는 이유는 이 전 영상에서 많이 다뤘습니다. 그리고 받았기 때문에 또 계속 다뤄봐요. 좀 중복된 내용이고 이게 왜 중요한지 이 자료를 통해서 한번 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엠알엔에이 백신 및 치료제 씨디엠오 사업의 확대죠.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인벤티지랩과 큐라티스는 엠알엔에이 기술을 활용한 백신 및 치료제 분야에서 씨디엠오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신 치료제 및 개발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위탁 생산 개발 씨디엠오 사업의 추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결합함으로 인해서 향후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거래 조건에 있어서 상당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우위를 점할 수 있고 또 부가적인, 부가적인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어, 이전 자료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뭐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일조 원은 기본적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계가, 지금 주가의 단계가 이 과정을 중에 있다고 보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잡아왔습니다. 왔잖아요. 여기서부터 잡아온 상태고 또 여기서부터 눌린 과정을 지켜보자 한 거고, 이 눌린 과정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베팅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강하게 흘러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이, 물론 이렇게 한 방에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흐름을 갖는다는 얘기고요. 이런 흐름 중에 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뭐 이렇게 갔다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돌파하는 구조가 아니겠냐. 그리고 좀 강한 움직임이 보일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생각에 동의한다 그러면 자료들을 다 보시고 나서 그 생각이 맞다 그러면 본인만의 시나리오를 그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질 나노 입자의 기술력 강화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용들을 제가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요 영상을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더 부가적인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또 씨디엠오 모델, 통합 씨디엠오 모델이죠. 유전자 물질 합성이라든가 엘엔피 제형화라든가 완전 충진, 품질 관리, 원스톱 서비스 등의 씨디엠오 모델. 지엘피 원 기반의 혁신이죠. 비만 및 당뇨 치료 상업화 추진에 있어서 임상 및 상업 생산 부분에 있어서 큐라티스의 시설이 활용될 거다 하는 내용입니다. 또 임상시험용 사료 및 시료 및 상업 생산을 연계하는데 큐라티스의 역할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제가 인벤티지랩을 할 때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큐라티스를 덤벙덤벙 넘어가는 이유는 이전 영상에 또 다 다뤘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 큐라티스는 사실 기업적인 내용이 인벤티지랩과 어떠한 유기적인 관계가 있느냐지 사실은 뭐 깊숙이 들어가서 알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인벤티지랩의 어떠한 그 기업 가치를 높이는데 큐라티스가 활용된다, 이 정도로 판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라티스 같은 게 굉장히 저평가된 상태죠. 그럼 인벤티지랩이 지금의 시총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따라 올라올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내용들을 한번 숙지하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벤티지랩만 할 것인가, 큐라티스도 같이 할 것인가, 나는 둘 다 안 할 것인가, 그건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글로벌 시장 진출 기반을 마련할 걸로 봅니다. 지엠피 시설, 인증시설이라든가 글로벌 기준 충족, 해외 파트너십, 또 기술력 인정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장기적 성장 기반한 미래 전망을 볼 수가 있다. 인벤티지랩과 큐라티스의 전략적 제휴는 그래서 기술 역량도 강화되고 사업도 다각화되고 글로벌 경쟁력도 확보되는 장기적 성장 기반을 해줄 수 있는 보조자의 역할을 큐라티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다뤘어요. 인벤티지랩에 대한 영상을. 그러니까 중요한, 제일 중요한 건 인벤티지랩이죠. 인벤티지랩에 종속되는 게 큐라티스라고 보기 때문에 큐라티스에 대한 영상을 공부하시기보다는 인벤티지랩을 공부하시는 게 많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지금 큐라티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라인부터 뭐 함께 해보자 했는데 오늘 인벤티지랩을 보시면 이 라인을 정확히 찍고서 이렇게 올라왔는 상태죠. 여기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냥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요. 인벤티지랩이 인벤티지랩은 어렵다고 말씀드려서 포인트를 잡기가 우리가 뭐 잘 잡았다고 해서 포인트 잡, 잡기 쉬운 게 아니에요. 어쨌든 여기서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요. 또 어떻습니까? 다시 내려올 수도 있죠. 다시 내려와서 요 어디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떤 공식을 취할지는 모릅니다. 어떤 공식을 취할지 모르지만 각자 자금 사정에 맞춰서 뭐 이쯤에 샀으면 뭐 이것만 해도 수익이 많이 컸을 거 아닙니까? 근데 뭐 이거 이걸 보는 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저점에 잡은 게 요 라인이잖아요. 여기 그죠? 가장 저점. 저점에 잡아서 이만큼을 먹었지 않습니까? 먹은 상태에서 여기 일억 일조 원을 간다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육천억 부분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눌림이 나올 구간이 된 거죠. 눌림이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는 공격적으로 가져보자 한 게 말씀드렸던 대로 이 라인이죠. 요 라인부터 요 라인인데 여기서부터 요 라인까지 삼만 오백 원까지 라인도 안 오고 맨 윗라인에서 지금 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말씀드렸던 대로 올라가다가 다시 떨궈지면서 여기 삼만 오백 원 라인, 요 라인 근처까지 다시 움직임을 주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영, 그 상황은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인 것은 이 인벤티지랩의 상황이 움직임이 더 지금 탄력적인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큐라티스 같은 경우도 팔백팔십구 원 밑으로 매수를 하면 좋겠지만은 요 라인 밑으로 뭐 여기 여기 요런 라인들을 기다렸다 매수하기에는 뭐 놓칠 가능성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천백십구 원부터는 강력한 매수 포인트로 잡고 눌린다 생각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인벤티지랩도 그렇고 큐라티스도 그렇고 물린다고 생각하고 조금 일찍 들어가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인벤티지랩의 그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시나리오는 정석적인 시나리오라고 그러면 큐라티스는 팔백팔십구 원 아래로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포인트 정도 보아서 이렇게 잡아가시는 게 좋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인벤티지랩과의 흐름을 같이 본다 그러면 천백십구 원부터 강력하게 들어가시는 게 좋, 좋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가 오늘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듬벙듬벙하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당분간은 뭐 이렇게 뭐 빡세게 해서 이제 뭐 조금 압축돼서 영상을 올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약간 매너리즘도 왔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영상 이후에 조금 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올리긴 할 것 같은데 뭐 그것도 확정진 건 아니라, 그래서 막 영상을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 뭐 계속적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알람을 해 놓으시고 한번 놀러 올 때 한 번씩 어 가시거리를 한번 보시면서 본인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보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기분 좋은 수익 계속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거듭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벤티지랩과 큐라티스를 묶어서 보시라. 묶어서 보시라. 그리고 만약에 인벤티지랩의 가치를 높게 보신다면, 이 가치를 높게 보신다면 큐라티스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죠. 그런 관점에서 어, 시나리오를 세워보시면 좋은 투자, 어, 투자 수단이 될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